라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함께 같이 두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여러분, 추수감사주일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죠. 어, 그러면서 우리는 늘 감사를 이야기하곤 합니다. 이렇게 절기가 되어서 감사라는 주제로 매년 어, 말씀을 나누는 것도 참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감사가 계속 기억되어지고 끊임없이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마땅한 인생이기에 감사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한 것 같고, 아무리 감사하며 산다 해도 늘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람들에게 물었대요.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불행하십니까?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불행하세요? 아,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야 되는 것 아는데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나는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안타까움이 있다고 합니다. 왜 불행한가라고 전문가들이 생각을 해보니, 모여서 이야기들을 해보니, 사람들이요, 자기에게 행복한 순간, 좋은 순간보다 아프고 슬프고 불행한 순간이 더 충격으로 다가와서 이거는 금방 잊어버리고 그거는 잊지 아니하기 때문에 백 가지 행복하다가도 한 가지 슬픔을 만나면 그 슬픔 때문에 행복 백 가지를 잃어버리는 게 그렇게 연약한 게 인생이기 때문에 나는 불행하다라고 생각한대요. 그러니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렇다고 합니다. 행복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다시 이야기하면 감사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나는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한대요. 또 사람들이 내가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한 가지는요, 소중함을 몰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없어져 봐야 비로소 있는 것이 고마운 줄 아는데 사람들은 당연한 건 줄 알고 그 소중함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없어지면 후련하겠다 생각했는데 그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얼마나 불편한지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소중함을 잊고 살기 때문에 아, 불행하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또 하나의 이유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열 가지 손가락을 감사를 세기 전에 불평을 세고 앉았기 때문에 불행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세어봐야 되는데, 받은 복을 세어봐야 되는데 그것보다 불편한 일을 세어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래서 불편하다. 내가 이래서 불행하다. 그러나 여러분, 이 감사는요, 그냥 저절로 터져 나올 수도 있지만 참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감사의 조건이 있을 때는 다 감사해요. 남들보다 어떤 뛰어난 복이 있고 남들보다 뛰어난 은혜가 경험되어지면 감사하십시오라고 말하지 않아도 감사가 터져 나옵니다. 근데 진짜 감사는요, 형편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감사거든요. 상황에 따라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순간에 있든지 간에, 이런 찬양의 가사가 있잖아요. 길가에 장미꽃도 감사한데 그거는 누구나 다 감사해요. 아름다운 장미구나. 그런데 그 장미꽃의 가시를 감사할 수 있냐고요. 내 상황과 내 형편과 상관없이, 나에게 이루어지든지 이루어지든지 않든지 상관없이 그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헤아릴 줄 알아서 하나하나 감사할 줄 아는 성도, 이것이 진짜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를 고백하고 생각하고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감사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말도 배우죠. 글도 배웁니다. 뭐 대소변을 가리는 훈련도 배웁니다. 식사 예절도 배우고 인간관계 훈련도 배우고 도덕성도 배우고 키웁니다. 그런데 그냥 배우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 배움이 자리 잡게 하기 위하여 꾸준히 연습을 시킵니다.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인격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워야 돼요. 앞서가신 신앙의 선배들의 모습을 보고 배워야 되겠고, 우리의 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배워야 되겠고, 교회 안에서 훈련을 받으며 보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앙도 연습해야 됩니다. 그냥 보는 것만이 아니라 배운 대로 기도도 해보고, 배운 대로 말씀도 읽어보고, 배운 대로 전도도 해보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 배우고 연습하는 것은요, 세상에 있는 모든 이치에도 당연하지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신앙도 배우고 연습해야 돼요. 기도도 배우고 연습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감사도 배우고 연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요, 하고 싶을 때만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바른교회 성도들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감사가 아니라 배우고 연습해서 내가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 감사할 수 있는 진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성숙한 신앙인이죠. 그래야 신앙 성숙한 거죠. 감사를 잘하면요, 우리의 영적으로 건강한 것뿐만 아니라 육적으로도 건강하대요. 그런 뉴스들 많이 봤잖아요. 그런 조사들 또 뭐 보고서들 많이 우리가 읽고 보았잖아요. 감사하다 칭찬하면 그것이 식물도 잘 자란다면서요. 아이에게도 감사하고 칭찬하면 그 아이가 건강하게 자란다면서요. 너는 왜 이러냐 미워하고 불평하면 식물도 안 자란다면서요. 그런 보고서들 들어보셨잖아요. 감사하고 또 칭찬하면 우리의 모든 신경세포들도 살아난대요. 의학적으로 그렇답니다. 그러니 감사함으로 건강, 육적인 건강도 챙길 수 있고 그 감사함으로 우리의 신앙도 든든해질 수 있으니 여러분, 감사는 백 번 해도 손해볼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는 만병통치약과도 같아요. 감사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기뻐지고 내 몸이 건강해지고 감사함으로 인해서 서로의 관계가 행복되어지고 그냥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냥 눈을 마주치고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는 그 하나만으로도 서로에게 교감이 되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연습해 봅시다. 옆 사람에게 감사, 뭔지는 몰라도 그냥 감사하세요. 감사합시다. 예. 하면서도 속으로 그러죠. 내가 뭘 감사하는가. 어, 찾아보세요. 이 세상 천지 수억만 명 중에 한 사람이 내 옆에 앉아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예? 세상 천지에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옥상에 가서 세봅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가 삼십 개가 넘어요. 예. 그렇게 세상 천지에 열한 시에 교회들만 모이는데 여러분들 모여서 이렇게 앉아서 함께 예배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다른 것 둘째치고 당신이 내 옆에 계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합시다. 시작. 정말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우리 김병광 집사님, 신길 집사님 제일 두 분이 감사하셨어요. 두 분의 눈에 하트가 나오면서 어, 얼마나 감사하신지. 어, 어, 정말요. 어. 이렇게 우리가 감사하고 살면 우리의 마음도 기쁘고 우리 육신도 강건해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건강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연습하고 배우고 또 연습해야 될 이 감사, 왜 그러냐면요, 우리 육체가 참 연약하기 때문에 힘들면 사라지거든요. 감사의 조건이 사라지면, 감사할 마음이 사라지면, 감사할 형편이 사라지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평이 튀어나오고 불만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연습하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연습해야 불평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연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아마도 그 마음이셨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따로 구별하여 나의 백성으로 세웠는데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아, 너희들은 평생을 살면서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감사다. 그러니 이 감사는 너희들이 하고 싶을 때 하는 감사가 아니라 연습하고 배우고 연습하고 연습해서 항상 감사하는 백성이 되거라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연습시키기 위하여, 훈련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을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뭐냐면요, 일 년의 절기를 세 개를 정하십니다. 하나님이 일 년의 절기 세 번을 딱 정해 놓으시고 이 세 번은 감사 제사를 드리거라. 그런데 일 년에 세 번 정도는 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사를 회복을 하는 겁니다. 그 일 번, 일 년에 세 번의 절기가 무엇이냐면 십육 절 보세요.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일 년에 세 번이요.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 세 번은 하나님 앞으로 나오너라. 그리고 그곳에서 감사를 배우고 감사를 연습하거라 라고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 세 가지가 무엇이냐? 아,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십육 장 앞부분에 보게 되면 일 절부터는 유월절에 대해서, 무교절에 대해서, 또 구 절부터는 칠칠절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부터는 초막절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절기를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무교절은 이런 거야, 칠칠절은 이런 거고, 초막절은 이런 거야. 이 절기 세 개를 내가 정하니 너희들이 일 년에 세 번씩은 나에게 나와서 감사를 배우거라, 감사를 연습하거라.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감사할 수 있고 전쟁에 승리할 때도 감사할 수 있고 전쟁에 패배할 수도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 백성들이 감사를 배우고 연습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 세 절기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세 절기가요, 기가 막히게 추수와 추수와 맞닥뜨려지게 하나님이 제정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일 년에 세 번 추수합니다. 겨울에 자란 밀을요, 초봄에 추수합니다. 그게 무교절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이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봄에 뿌린 밀과 보리를 이제 늦여름 초가을에 추수합니다. 그것을 칠칠절이라고 합니다. 늦가을 초, 초가을에 칠칠절. 이것은 우리가 맥추절이라고도 해요. 맥추절. 칠칠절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늦가을이 되어서 열심히 가꾼 포도와 또 올리브와 무화과 같은 것들을 연말에 추수합니다. 그것이 초막절입니다. 그러니 다 추수와 연관이 돼요. 초봄에 추수하는 밀을 추수하며 무교절, 유월절을 지키게 돼 있고, 늦여름 초가을에 밀과 보리를 추수하면서 칠칠절을, 맥추절을 지키게 만드셨고, 올리브와 포도, 무화과 나무를 소출하는 연말이 되면 초막절을 지키게 하셨어요. 추수와 일정을 맞추어서 하나님이 새 절기를 제정하시고 그것을 지켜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니 일 년에 세 번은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생각하는 그런 훈련이죠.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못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으셨는데도 기쁠 때는 하지만 또 형편에 따라 잘 못하는 것을 봅니다. 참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 절기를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것만 보아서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하길 원하는 것은 우리는 잘 감사를 배우고 또 감사를 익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라고, 이렇게 추수감사주일 십일월 셋째 주일, 어떻게 보면 또 이게 미국의 문화와도 연관이 돼 있어서 미국은 십일월 셋째 주일이 Thanksgiving 추수감사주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선교사들의 영향과 또 우리나라의 그런 실정에 자리를 잡았지만, 어떻게 보면 추수가 거의 다 끝난 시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뭐 시월 말로 옮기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전통적으로는 십일월 셋째 주일날 하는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저희도 그렇게 기억을 하고 십일월 셋째 주일날 예배하는데, 일 년에 세 번 이상 감, 뭐 매주 감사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추수감사절에는 또 더 특별히 배우고 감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그 세 절기 간단히 빨리 말씀드릴게요. 유교절, 무교절 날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무엇을 감사하라고 그래요? 그 유교절이 뭔데요? 무엇을 기억하냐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사백 년 하잖아요. 하나님이 종살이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날이 유월절입니다. 그러니 그날은 무엇을 감사하냐면요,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고 죄인된 나고 그냥 종살이로 끝날 인생인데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죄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 자리에 두셨으니 그것이 감사라는 거예요. 그것이 유월절의 의미입니다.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구원은 감사의 가장 큰 기본입니다. 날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얼마를 벌어서 감사했습니다. 이 감사는요, 구원 빠지고 하는 그 감사는 진짜 감사가 아닙니다. 구원이 없는데, 구원함이 없는데 건강이 있다고 그게 감사할 것 같습니까? 아니요, 감사가 아닙니다. 건강 없어도 구원이 있으면 감사고, 돈이 없어도 구원이 있으면 감사고, 그 감사를 회복하라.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지켜라, 무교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감사주일날 우리가 다시 한번 든든히 회복되길 원하는 것은 날 구원하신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의로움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시면서까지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